안녕하세요. 오엠에스 영어 박규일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놀라운 영어의 획기적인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 영어 강의 제목을 삼 개월 영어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야, 삼 개월 영어 혁명. 이 말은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성인이 삼 개월만 투자하면 영어 신문을 읽어낼 수가 있고 수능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고 오천 단어 이상을 암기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학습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바로 삼 개월 영어 혁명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영어는 안 된다, 영어는 어렵다, 영어는 힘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삼, 고삼, 대학 사 년, 십 년을 해도 영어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십 년 해도 안 되는 그 영어를 몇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정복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가능할까? 일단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그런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강의 앞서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예화를 하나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이렇게 부산을 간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어떤 교통, 어, 교통수단을 사용합니까? 기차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어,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승용차를 이용할 수도 있고. 가끔 뉴스에 보면 대학생들이 깃발 들고 가방을 메고 국토 횡단을 합니다. 걸어간다는 거죠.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갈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자전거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어떤 교통수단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빨리 갈 수도 있고 늦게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부산에서 아주 급한, 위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간을 다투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빨리 가야 돼요. 그러면 무엇을 이용할까요? 가장 빨리 가는 비행기를 이용하겠지요. 비행기를 타고 가면 가장 빨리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교통수단, 버스를 타고 가는가, 기차를 타고 가는가, 승용차를 타고 가는가, 뭐 걸어갈 수도 있고요. 어떠한 교통수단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빨리 갈 수도 있고 늦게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어떠한 학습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제가 십팔 년 정도 영어를 강의하면서 내린 결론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한국의 영어 현실을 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것으로 비유한다면 대부분 다 걸어갔어요. 그래서 대전 가다가 포기하고 천안 가다 포기하고. 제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방법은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비행기 타는 방법, 가장 빨리 가는 방법. 대한민국에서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가장 빨리 정확하게 확실하게 영어 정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무엇입니까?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은 바로 설계도를 만드는 거예요. 설계도를 만들고 그리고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올리고 집을 짓죠. 영어에도 바로 설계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설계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가 있는데 그 설계도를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이 건물이 어떻게 지어지겠구나, 어떻게 완성되어지겠구나, 건물의 끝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 영어에 뭐가 있다고요? 영어에 설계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어에 설계도가 있다라는 것은 영어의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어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영어의 설계도는 무엇일까요? 영어의 설계도. 자, 설계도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물은 문장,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처음 접하는 문장, 어떤 문장일까요? 그는 선생이다. He is a teacher. 자, 이 문장을 보니까 어때요? 쉽지요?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아마 이 정도 문장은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문장의 주어가 뭘까요? 주어는 뭐예요? 아, he다. 동사는 뭐다? is다. 너무 쉬워요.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을 보면은 대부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주어하고 동사하고 이렇게 사이좋게 붙어 있어요.
그렇죠? 대부분의 문장이 주어 동사가 붙어 있어요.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에서 중이, 중삼 올라가면서 문장의 구조가 바뀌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바뀌느냐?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뭐가 나와요. 이렇게. 문장이 조금 더 어려워지면 어때요? 주어 앞에 뭐가 튀어나오죠. 좀 더 문장이 길어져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문장이 복잡해지면서 어때요? 요게 더 길어지더라라는 거예요. 수능 문장이나 토플 문장을 보면은 뭐가 주어고 뭐가 동사인지 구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문장이 엄청나게 길어요. 그렇게 문장의 구조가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무엇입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문장 구조가 간단해요. 주어 동사가 붙어있기 때문에 해석하기도 쉬운데 문장의 구조가 바뀌면서 어때요? 영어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해결하시는 방법 딱 한 가지예요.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을 처음 배울 때 보세요. 모든 영어 문장, 중학교 일 학년 문장부터 시작해서 중삼, 고삼, 토플 모든 영어 문장은 주어와 동사를 중심으로 주어의 앞자리, 주어 동사 사이 자리, 동사 다음 자리로 이루어집니다. 예, 모든 문장이 그래요. 모든 문장이 주어 동사를 중심으로 주어의 앞자리, 주어 동사 사이 자리, 동사 다음 자리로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요 변화에 대해서 처음 영어를 접할 때 미리 뭐 한다? 알려준다는 거예요. 분명히 주어 앞에 뭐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온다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이잖아요. 그렇죠? 주어 앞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근데 주어 앞에 뭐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문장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뭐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나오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영어의 도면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어 앞에 뭐가 나오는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주어와 동사를 중심으로 주어 앞에는 뭐가 나오느냐? 어, 부사, 부사구, 부사, 절이 나오더라. 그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형용사, 형용사구, 절, 부사, 부사구.
나와요. 또 주어 다음에는 목적어, 보어, 목적어, 보어를 수식하는 수식, 구, 절, 부사, 구, 절이 나오더라. 주어 앞에 자리를 우리가 A라고 하자. 주어 동사 사이 자리를 우리가 B라고 하자. 동사 다음 자리를 C라고 하자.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문장부터 시작해서 중삼, 고삼, 토플 모든 영어 문장이 이 A, B, C라는 영어의 구조 안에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다. 정리할까요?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은 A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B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은 B가 없어요. 그 이외에 마찬가지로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모든 영어 문장은 A, B, C라는 영어의 구조 안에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영어 혁명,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삼 개월 지나면서 수능 문제를 풀어낸다. 중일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성인이 삼 개월 지나면서 영자 신문을 읽어낼 수 있고 그리고 영어 소설을 읽어낼 수 있는 이유, 첫 번째 뭐라고요? 영어에 뭐가 있다? 영어에 설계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어에 공식이 있다. 공식. 아, 공식 이야기 나오니까 다들 흥분되시죠? 예, 영어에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 수학에 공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수학의 공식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고 적용만 할 수 있으면 어때요? 어떤 문제든지 풀어낼 수가 있어요. 영어에 뭐가 있다? 영어에 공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영어에 공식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답이 있다라는 거죠. 자, 영어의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한번 볼까요? Even in America, as a matter of fact, the education of girls and women was far behind that of boys and Men. 이렇게. 문장이 상당히 길지요. 어, 중학교 수준의 문장은 아닙니다. 아, 토익 시험에 나왔던 문장이고요. 자, 이 문장을 한번 보면 어때요? 문장의 단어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문장을 해석할 때, 문장을 해석할 때 기본적으로 반드시 알아야 될 거 몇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건 무엇입니까? 바로 동사가 무엇인가? 동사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그 문장이 뭘 알아야 된다? 동사를 알아야 된다. 또 한 가지. 그 문장이 무엇을 알고 있어야 돼요? 바로 주어. 주어를 알고 있어야 돼요. 주어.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고 한번 해석해봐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가 뭔지 한번 먼저 이야기해봐라 하니까 이렇게 대답해요. 열 명 중에, 열 명 중에 두 명은 동, 어, 동사 앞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요게 주어가 아닌가라고 얘기를 해요. 자, 동사 앞에 명사가 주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명사에 s나 이에스를 붙이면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주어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동사는 was가, 복수일 때는 were를 쓰는데 단수 was가 나왔기 때문에 소녀들과 여인들 요거 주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 다음 나머지 일곱 명. 일곱 명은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 동사 앞에 다 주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사 앞에 나오면 다 뭐다? 주어다. 자, 왜냐하면은요. 예를 들어 중학교 일 학년 문장 하나 더 써볼까요? I'm a boy라는 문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동사고 요게 뭐예요? 요게 주어예요. 그러니까 동사 앞에 나오면 무조건 뭐다? 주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중학교 일 학년 문장 패턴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없는 학생들은 동사 앞에 나오면 무조건 뭐다? 다 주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even부터 시작해서 women까지를 다 주어로 본단 말이에요. 나머지 한 명 남았죠? 나머지 한 명. 문장을 한참 봐요. 한참 문장을 보다가 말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은는 이가 붙여서 말이 되면 그게 뭐야? 그게 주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학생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이 문장을 해석해봐라, 이 문장의 주어를 찾아봐라 하면은 주어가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다는 거죠. 영어에 뭐가 있다고요? 영어에 공식이 있다. 수학에 공식이 있는 것처럼 영어에도 공식이 있다. 공식을 알면 답을 찾아낼 수 있죠? 영어에 공식이 있어요. 주어 찾는 공식이, 주어 찾는 공식이 몇 가지가 있냐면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가지. 그리고 동사를 찾는 공식이 몇 가지? 여덟 가지가 있다. 목적어 보어 찾는 공식이 열여덟 가지. 구 찾는 공식, 절 찾는 공식 각각 두 가지, 약 몇 가지? 네 가지가 있다. 영어의 공식이다라는 이야기예요. 주어 찾는 공식, 동사를 찾는 공식, 목적어 보어 찾는 공식, 구 찾는 공식, 절 찾는 공식 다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강의에서는 주어 찾는 공식 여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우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는 동사 앞에 올까요? 동사 뒤에 올까요? 동사 앞에 오죠. 그러니까 일단은 동사 was를 중심으로 어디 온다? 동사 앞에 주어가 분명히 위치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은 동사 앞에 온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 주어는 동사 앞에 온다. 두 번째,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명사가 주어다. 뭐가 주어다? 명사가 주어다. 명사는 무엇입니까? 이름이에요, 이름. 아주 간단하죠? 모든 만물에 뭐가 있습니까? 이름이 있어요. 다 이름이 있잖아요. 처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뭐예요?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이름이 있죠. 그러니까 주어는 무엇이냐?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뭐가 주어다? 이름이 주어다라는 거예요. 이름. 명사가 주어다. 그럼 볼까요? 주어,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명사, 미국. 요거 이름 돼요, 안 돼요? 되죠? matter 나와 있네요. 요것은 어떤 사건, 문제의 뜻을 가지고 있는 뭐다? 어, 명사, 이름이에요. 팩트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 팩트란 단어 명사 맞죠? 사실. 그렇죠? Education, the education 나와 있네요. 명사예요. 이름, 교육이라는 거죠. 소녀들과 여인들 명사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소녀들과 여인들도 마찬가지로 뭐다? 명사다. 자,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조건이 하나 딱 있어요. 중요한 조건.
주어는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명사가 주어인데 그 명사 앞에 바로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오면 이거 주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리해 볼까요? 주어는 동사 앞에 나와 있는 전치사가 있는 없는? 없는 명사가 주어다. 그럼 보겠습니다. 미국이라는 명사 앞에 전치사 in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얘는 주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matter, 사건이나 문제, 이런 명사의 뜻을 가지고 있죠. 뭐가 있습니까? 전치사, as가 있으니까 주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사실이라는 명사 앞에 전치사 뭐가 있어요? of가 있어요. 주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소녀들과 여인들이라는 명사 앞에 전치사 뭐가 있습니까? 전치사 of가 있어요. 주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문장의 주어는 무엇입니까? The education, 교육. 교육이 주어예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보자마자 순간적으로 주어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낼 수 있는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어 찾는 공식. 마찬가지로 문장을 보자마자 무엇이 동사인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동사 공식 몇 가지? 여덟 가지. 목적어 보어 찾는 공식 몇 가지? 열여덟 가지. 구 찾는 공식, 절 찾는 공식 몇 가지? 네 가지예요. 공식을 통해서 중학교 일 학년 문장부터 시작해서 중삼, 고삼, 고삼, 토플 어떤 문장이든지 이 공식을 가지고 문장을 보게 되면 문장의 모든 구조가 한눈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중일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삼 개월 만에 영어를 점프할 수 있는, 영어를 정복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 뭐라고요? 영어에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놀라운 거예요. 자, 그 다음 삼 개월 영어 혁명의 세 번째 이유. 과연 삼 개월 영어 혁명이 일어날까요? 가능합니다. 바로 이 세 번째 공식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삼 개월 영어 혁명을 경험할 것입니다. 영어 단어 암기 공식. 와우. 단어 암기. 아, 영어 단어가 참 해결이 안 되지요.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열심히 공부한다 할지라도 지금 오늘 한 시간 투자해서 백 단어를 외웠습니다. 이 주일 후에 물어봐요. 몇 개를 기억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열심히 외웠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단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이 단어 문제를 해결이 안 되니까 영어가 어려워지고 영어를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단어를 암기하는데 뭐가 있다? 단어 암기 공식이 있다. 공식. 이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단어 암기 공식은 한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미 특허 출원된 방법으로 현재 전국에서 수만 명의 학생들이 이 방법을 가지고 단어를 암기하는데, 영어 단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 한문, 어떤 외국어 단어든 상관없이 정확하게 일주일에 일주일에 오백 개 이상을 암기하더라. 지난 사 년 동안 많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어요. 일주일에 몇 개? 오백 개예요. 오백 개. 삼 개월 영어 혁명을 이야기했습니다. 한 달이면 몇 주지요? 사 주예요. 한 달 동안 몇 개 단어 외울 수 있어요? 이천 개 단어 외울 수 있어요. 삼 개월이니까 곱하기 삼은 몇 개? 육천 개. 제가 처음 시작할 때에 중학교 일 학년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삼 개월 지나면서 수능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거기에는, 거기에는 삼 개월 동안에 중등 단어 이천, 고등 단어 사천 단어 이상을 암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중학교 과정에 나온 단어가 이천 개예요. 고등학교 과정에 나온 단어가 사천 단어예요. 삼 개월 동안 몇 단어 외울 수 있다? 육천 단어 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 단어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영문장 해석 공식. 영어 문장을 보고 정확하게 우리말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렇죠? 짧은 문장은 대충 감으로 해석을 해요. 그렇죠? 그런데 문장이 길어지고 복잡해지면은 그때부터는 까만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에요. 네. 문장이 아무리 길고 복잡하다 할지라도 어떤 문장이든지 정확하게 해석해 낼 수 있는 해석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러한 능력에 뭐가 있다? 바로 공식이다라는 거예요. 영어 문장을 보고 정확하게 해석해낼 수 있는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공식을 익히게 되면 어떤 문장이든지 정확하게 해석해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작 공식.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설계도를 그리는 거예요. 도면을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땅을 파고 기둥을 세우고 벽돌을 쌓고 지붕을 올리고 인테리어 작업을 하면 뭐가 나옵니까? 건물이 나와요. 그렇죠? 영어에 뭐가 있다고? 영어에 설계도가 있어요. 영어에 집을 짓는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영어에 설계도가 있어요. 자, 삼 개월 과정을 공부하게 되면 영어의 전반적인 그림, 영어의 설계도가 쫙 잡혀요. 그 설계도 위에 영어의 공식, 영어의 기둥을 세우는 거예요. 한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영어의 기둥을 세워요. 주어의 기둥, 주어 공식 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동사 공식, 동사 기둥, 그 다음에 목적어 기둥, 보어 기둥, 그 다음에 구기둥, 절기둥. 이렇게 해서 영어의 틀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 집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죠? 모양은 집이지만 사람이 들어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거기다 뭘 해야 됩니까? 벽돌을 써야 돼요. 이렇게. 단어 암기법을 통해서, 단어 암기법을 통해서 삼 개월 만에 몇 단어? 육천 단어 이상을 몇 프로? 백 퍼센트 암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붕을 올리고. 자, 이렇게 했다고 집에 살 수 없죠. 어떻게 합니까? 이 안에 인테리어 작업을 해야 돼요. 벽지도 발라야 되고, 싱크대도 나와야 되고, 침대도 나와야 되고, 이렇게 집을 짓고 나서 안에 인테리어 작업이 있어요. 뭡니까? 문장을 조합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문장을 조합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영문장 해석 공식이에요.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이 나오는 것처럼 영, 영어의 설계도, 영어의 공식, 단어 암기법, 해석 공식을 통해서 영어 문장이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영어를 기본적으로 하는 학생들 중에서 많은 학생들의 고민이 있어요. 뭐냐면 문장을 보고 대충 해석은 된다라는 거죠. 단어도 많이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생각, 자기의 생각을 아니면 책을 읽고 나서 그 글의 주제라든가 그 글의 서평을 글로 써봐라 하면 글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 답답할 노릇이죠. 대충 감으로 해석은 되는데 영어로 글을 써봐라 하면 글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의 설계도가 머릿속에 들어가고 영어의 기둥 공식이죠. 단어 암기법을 통해서 많은 단어를 기억해요. 문장을 조합할 수 있는 능력, 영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공개 강의를 듣는 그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될까 안 될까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미 된 거예요. 된 것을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그 노력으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학습을 시작한다면 하루에 한 시간 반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되지는 않, 않는다는 거죠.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영어의 설계도와 영어의 공식, 제 강의를 그대로 따라오기만 한다면, 따라와야 돼요. 근데 강의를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분명히 숙제가 나갈 것이고 분명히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하루에 한 시간 투자하십시오. 최소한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투자한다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영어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영어의 혁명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강을 통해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비전을 보았을 것입니다. 노력하십시오. 반드시 영어는 정복이 됩니다. 다음 이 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요 단어 암기법 궁금하죠? 어떻게 오백 단어 이상을 암기할 수 있을까? 오, 어떻게 삼 개월에 육천 단어를 암기할까? 기대가 되죠? 단어 암기법, 비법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